항상 이렇게 구부리고 다니시지 않나요? 하체 운동 열심히 하는 것도 좋지만 저희가 원하는 이 슬림 탄탄 몸매를 위해서 상체 운동도 함께 병행해 주셔야 합니다. 이미 저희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상체부터 하체까지 모두 다 할 수 있는 올인원 루틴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가시죠. 잘 오셨습니다. 오늘 올인원 루틴 바로 한번 시작해 볼 거고, 첫 번째는 저희 덤벨 없이 맨몸으로 먼저 한번 가볼게요. 양손을 저희 이렇게 한번 위로 올려볼까요? 자, 이 상태로 스쿼트 자세 먼저 한번, 스쿼트 한번 그대로 다리를 앞으로 십일자 모을 거예요. 그 다음에 엉덩이를 뒤로 한번. 우리 워밍업 동작은 이렇게 갈 겁니다. 발끝 옆으로 돌려주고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발끝 모으고, 요 포인트가 중요해요. 발끝을 벌렸다가 다시 모으고, 발끝 벌리고. 우리 운동하는 것도 좋은데 안 다치기 위해서 워밍업 잘 해야 되겠죠? 잘 해야 됩니다. 스르륵. 우리 스쿼트 제가 조만간 진짜 진짜로 조만간 이 자세 교정 영상 한번 올릴 건데, 이 발바닥을 얼마나 내가 잘 누르는지가 진짜 중요합니다. 내려가는 거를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 발바닥을 내가 얼마나 잘 누르는지 그거를 조금 더 포인트로 생각해 보시면서 하면 좋을 것 같고, 자, 이번 제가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갑니다. 쓱 스쿼트 다리 벌려주시고, 하나, 올라올 때는 다리 십일자, 엉덩이 뒤로, 다시 스쿼트 올라오면서 골반 뒤로. 상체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양손을 옆으로 벌리고 있습니다. 쭉. 이 동작도 저희 회원님들한테 정말 많이 하는 동작 중 하나입니다. 스르륵 가서 one, two, three. 절대로 앞으로 숙여지는 느낌이 들면 안 돼요. 숙여지는 느낌이 들면 안 됩니다. 셋, 오케이, 나이스. 자, 이제 저희 본격적으로 자, 덤벨 한번 <laughs> 잡아봅시다. 너무 무거운 거부터 시작 안 하셔도 되고 나에게 맞는 걸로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저희 사십 초 운동하고 십오 초 휴식으로 갈 거고, 두, 두 번씩, 오늘도 두 번씩 따라할 거예요. 자, 자, 요렇게. 자, 사이드 스쿼트부터 갈 거고, 그대로 하나, 둘, 하나, 둘, 옆으로 두 번씩 이동할 겁니다. 둘. 일부러 조금 더 좌우로 움직이면서 하는 거는 내가 얼마나 이 동작에 집중하고 있나. 스르륵 쭉 올라오고, 하나, 둘. 내 머리 위에 물컵이 하나 올라가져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팍! 할 수가 없어요. 절대로. 조심스러워, 조심스러워, 엄청나게 조심스럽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쭉 조심스럽게 내 몸을 소중하게, 내 몸을, 내 몸을 소중하게 여겨주십시오. 절대로 내 몸 함부로 대하면 안 돼요. 우리 귀한 몸. <laughs> 자, 함부로 대하면 안 되고, 오늘도 덤벨은 저희 들고 갈 겁니다. 계속 끝날 때까지. 자, 차렷한 상태에 한 발 먼저 보내줄게요. 스르륵, up, 호흡 뱉어주시고, 천천히. 저희 덤벨 운동할 때 지금 저희 시리즈 계속 할 때 빨리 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쭉, 절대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나중에 빠르게 하는 건 제가 유산소로 탈탈 털리, <laughs> 탈탈 털리게 해드릴 테니까 오늘은 자, 덤벨 할 때는 자세에 집중해서, 왜냐면 진짜 안 다치는 게 중요하거든요. 내가 하고 싶어도 뭘 하고 싶어도 아프면은 진짜 스트레스만 엄청 받아요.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제가 계속 하나씩 성장해 나가기 위해서는 안전하게. 자, 두 번째 동작은 상체로 갈 거예요. 어깨 옆에 미리 보기 나오고 있죠. 한 손씩 한 손씩 할 거고, 자, 가볍게 목도 한 번씩 돌려주시고, 자, 두 손을 이렇게 위로 올려놓고 갈 겁니다. 자, 이 상태로 프레스 할 건데 한 손씩 밀어주고 내리고. 자, 막 방치시키지 말고 그대로 저희 팔꿈치로 밀어낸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세요. 배 힘 딱 주고 팔꿈치로 밀어낸다. 자, 팔꿈치로 밀어낸다. 내려갈 때 팔꿈치를 내린다. 자, 이거 조금만 머리 생각하면서 하면은 진짜 너무나 힘든 동작인데, 어, 나 이거 쉬운 것 같은데? 그러면 잘못된 거예요. <laughs> 그러면 잘못된 겁니다. 보면 제도, 저도 팔꿈치를 최대한 이 정면을 바라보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팔꿈치가 정면을 바라보게. 요것도 마찬가지 물컵. 물컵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내 소중한 물건을 이 덤벨 위에다 올려놓는다고 생각하면 절대 막 함부로 이거를 올렸다 내렸다 할 수가 없어. 내 소중한 물건 뭐가 있을까요? 내 소중한 물건. 자, 예를 들어서 핸드폰도, 핸드폰 없으면 못 살잖아요 이제. <laughs> 자, 자 이렇게 잡고 배다 힘주고 옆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팔꿈치 위로 후. 다시 천천히 들이마셨다가 하나 둘 셋. 여기서 조금 더 꿀팁을 드리자면 이 반대 내려가는 손을 당기면서 올려주시면 돼요. 쭉. 얘를 오른손을 당기면서 반대로 짝. 그럼 조금 더 용이하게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쭉 호흡은 후. 내리면서 반대로 쭉. 배 힘주고 반대로.
내리면서 반대로 배 힘주고, 이것도 마찬가지 앞에랑 똑같아요. 내 발바닥이 얼마나 잘 바닥을 누르고 있나 체크. 오케이, 나이스. 와, 좋아요. 이, 이 잔잔함 속에서의 강함 <laughs> 한번 느껴보십시오. 저희 다음에는 양손을 한 번에 들어올리는 프레스 동작 할 거고, 저희 양발을 붙이고 하지 않고 런지 자세로 가볼 거예요. 한 발 뒤로 놓고, 자, 이 상태로. 자, 그대로 중심을 살짝 숙였다가 프레스. 천천히 내려가면서 내 무릎도 같이 슬렁슬렁하게 프레스. 다시 천천히 내려오면서 슬렁슬렁 up 프레스. 이 내려오는 게 진짜 중요해요. 내려올 때 천천히 천천히 하나 둘 셋 숙였다가 프레스. 다시 천천히 내려올 거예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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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프레스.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지그시 하나 둘 셋. 천천히 지그시. 이 엄청난 떨림을 내가 이 즐겨야 돼. 즐겨 즐겨 <laughs> 즐겨 즐겨. 즐기는 자가 승리한다. 자, 천천히 내려오고 오케이. 와, 저 어깨가 불탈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바꿔서, 자, 바꿔서, 자, 오른발을 뒤로 했다면 이번에 왼발 뒤로 해놓고 한번 가볼게요. 자, 다시 갑니다. 살짝 숙였다가 쭉 섰을 때도 무릎을 팍 잠그지 마. 옆에서 보면 무릎을 팍 잠그지 말고 살짝 여유를 주고 있어요. 여유, 여유. 다시 천천히 내렸다가 그대로 하나, 둘, 셋. 무릎 여유, 여유. 손만, 양손만 들어주시고 천천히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다시 천천히 지그시 배에다 힘 주시고 하나, 둘, 셋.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네, 쓰리 포인트. 발바닥 잘 누르고 있는 체크. One, two, three. 잘하고 있습니다. 지그시 내려오고 셋. 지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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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그시. 오케이. 자, 이 시간이 끝났다고 해서도 절대 팍 한 번에 하면 안 돼요. 우리 물건 툭, 핸드폰, 핸드폰 막 집어 던지지 않잖아요. 살포시 내가 아끼는 것만큼 그걸 좀 아끼는 걸 연습 많이 하네요. 자, 다음 이 동작 강력합니다. 자, 우리 프레스 자세 잡아놓고 여기서 바운스만 할 겁니다. 위아래로 하나, 둘, 하나, 둘. 어깨가 으쓱되지 않도록 어깨 내리고, 아, 잘 안 되면 아예 으쓱을 한 번 했다가 쫙 내리세요. 이 상태. 여기서 손 주먹 끝에만, 끝에만 여기 손 끝에 찔러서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도 괜찮고, 자, 점점 어깨가 불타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laughs> 자, 우리 슬림 탕탕 몸매를 위해서 참아야 해. <laughs> 자, 참아야 해요. 잘하고 있습니다. 찌야, 찌야, 잘하고 있어요.
아직 아니에요. 오 초 남았어요. 오 초 이악 물고 끝까지 따라해보세요. 자, 자, 자. 오케이. 와! 저희가 스쿼트 바운스는 해봤지만 또 이렇게 어깨로 바운스 하기도 처음이죠. <laughs> 자, 와, 장난 아니네요. 그죠? 자, 다시 한번 이 느낌을 다시 한번 느껴봅시다. 자, 집중해서 자, 들어보고 Let's go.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이 사십 초가 사십 분 같이 느껴지겠지만 한번 느껴보시고, 자, 주의사항. 팔꿈치가 자꾸 뒤로 빠지면 안 돼. 뒤로 빠지면 어깨 통증 생길 수 있으니까 최대한 일직선, 일직선 만들어 놓고, 일직선 만들어 놓고, 배에다 힘 주고, 배 힘 주고, 자, 배 힘 주고. 와, 저 지금 어깨 장난 아니에요. 지금 하나, 둘, 하나, 십오 초. 저도 지금 이악 물고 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이악 물고 하고 있어요. 와, 이 느낌 같이 느껴야 돼. 저만 느낄 수 없습니다. 자, 오 초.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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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와, 와, 지금 장난 아니에요. 이야, 이거 남성분들도 해도 충분히 자극 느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저 이제 밀었으니까 당기는 거. 제가 진짜 좋아하죠. 맨날 밀었으면 당겨야 된다. 밀었으면 당겨야 된다. 반죽도, 우리 근육도 반죽해 주는 것처럼. 자, 자, 여기서 갑니다. 자, 숙여서 로우를 세 번 당길 거예요. 쭉. 하나, 둘, 세 번째. 하나, 둘, 셋. 내리고 다시 한 번, 쭉, 두 번, 세 번째. 하나, 둘, 셋. 내리고 다시 하나, 둘, 셋, 둘, 하나. 등을 당겼을 때 등을 쪼은다는 느낌으로 좀 가주시면 자세 잡는 게 조금 더 나으실 거예요. 자, 때 하나, 둘, 셋. 그냥 팔꿈치를 뒤로 보낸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 등이 쪼아진다는 느낌으로 가요. 등, 등. 그래야지 등이 이 쪼이는 느낌을 좀 더 느낄 수 있어요. 팔꿈치 여기 아무리 당겨봤자 등 하나도 안 쪼이죠. 저 지금 등 피려고 하는 거예요. 등 피려고. 자, 이번 제 반대쪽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자, 가봅시다. 자, 시작. 하나, 둘, 등 쪼아야 된다 했죠? 등 쪼으세요. 하나, 등 쪼아, 둘, 셋. 내려놓고 다시 한 번, 두 번, 세 번째 갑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다시, 둘, 다시, 하나, 둘, 셋. 내려놓고 하나, 내려놓고 둘, 내려놓고 다시 하나, 둘, 셋. 저랑 똑같이 하고 있는 거 맞죠? 혼자 따로 하면 안 됩니다. 와, 나이스. 자, 다음에는 우리 스쿼트 동작을 조금 다르게 해볼 건데, 자, 이렇게 모아놓고 내려갔다가 클린 동작으로 갈 거예요. 클린 동작으로. 클린 동작으로. 자, 가볼게요. 이것도 저희 처음 한 동작인데, 자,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내려갔다가 그대로 쭉 점프하면서 내 어깨 딱 올려. 그리고 스쿼트. 다시, 다시 손을 내려놓고 내려갔다가 그대로 쭉 하면서 올려, 이렇게. 그리고 스쿼트. 자, 이것도 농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여기 레이업 팍 살짝 올려놓고 내려가고. 이게 동작이 연결이에요, 연결. 하나, 둘, 셋, 넷. 요거 아니에요. 하나로 연결해야 됩니다. 내려갔다가 쭉 하나. 엄청 부드럽게 내려가죠. 다시 내려가서 쭉 하나. 자, 이렇게. 자, 지금 동작이 한 동작이에요. 한 동작. 하나, 둘, 셋, 넷이 아닌 한 동작. 조금 더 자세히 집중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내가 점프를 살짝, 살짝 한다 생각하면은 이 덤벨 올리는 게 좀 더 쉽습니다. 다시 가볼게요. 내려갔다가 하나, 둘, 셋 점프해서 내려갔다가 올라올 거예요. 그렇죠? 다시 내려갔다가 up, 쭉. 하나, 둘, 셋 올라오고, 다시 내려갔다가 쭉. 하나, 둘, 셋 내려놓고. 이게 이십 분 동안 천천히 계속 움직이려면은 와, 이게 미쳐버리는데, 그래도 운동 효과는 진짜 이 두 배, 세 배 확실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쭉! 하나 더 할까요? 와, 나이스. 자, 저 이제 누워서 해볼게요. 누워서. 자, 누워서. 아이고. 자, 누워서 이제 가슴 운동까지 같이 한번 끝까지 한번 병행해 볼 거고요. 자, 누워봅시다. 이렇게 놓고, 자, 저희 프레스 할 건데 힙 브릿지처럼 엉덩이 쫙 들어두고 한 손씩 천천히 먼저. 처음에는 한 손씩 갈 거예요. 한 손씩. 중요한 건 여기서 등이랑 머리를 밀어주고, 마찬가지 뒤꿈치, 저 뒤꿈치 쫙 세워져 있잖아요. 뒤꿈치로 바닥을 눌러줘야 돼요. 그리고 이 손은 붙이지 말고 쭉. 힘들면 붙여도 돼. 힘들면. 근데 내가 좀 할 수 있는데 너무 쉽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한번 해보세요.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이 시간만 지나면 괜찮아요. 생각보다 괜찮아요. 천천히 쭉.
쭉. 오케이. 자, 지금도 너무 잘하고 있고, 이거는 이 손을 들어 올린다 생각하지 말고 아까 마찬가지 팔꿈치 안쪽 부분을 가운데로 모은다, 가운데로 민다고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음, 생각보다 동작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팔꿈치 안쪽을 모은다. 내려놓고 팔꿈치 안쪽만 보낸다. 다시 팔꿈치 안쪽 보낸다. 다시 팔꿈치 안쪽 쭉, 팔꿈치 안쪽 쭉, 팔꿈치 안쪽, 팔꿈치 안쪽. 잘하고 있어요. 안쪽, 안쪽, 팔꿈치 안쪽. 지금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우와, 잠깐 쉬었다가 우와. 자, 저 이제 두 동작 남았고, 이번에는 한 손씩 했으니까 양손 같이 갈 겁니다. 같이. 잠깐 호흡하고, 그러면 양손이 같이 가는 만큼 조금 더 등이랑 뒤꿈치를 바닥으로 강하게 밀어줘야겠죠? 가봅시다. 자, 밀어주고, 자, 엉덩이 딱 세워주고 갑니다. 자, 여기서부터 시작하세요. 아니면 여기서 하나, 둘, 셋, 팔꿈치 모은다. 하나, 둘, 셋, 벌어졌던 팔꿈치를, 그리고 내 쇄골이 넓어진다는 느낌으로 한번 가보세요. 내 쇄골이 넓어진다는 느낌 쭉. 자, 제 큐잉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 내 쇄골이 넓어진다. 쇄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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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후, 다시. 자, 쇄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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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다시 쇄골, 쇄골, 쇄골 어디 있지? <laughs> 쇄골. 와. 아. 자, 우리 쇄골 모를 수 있으니까 쇄골 여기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길어진다는 느낌. 내려갈 때 얘가 길어진다는 느낌. 길어진다는 느낌. 후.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자, 준비해봅시다. 다시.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좀만 힘내십시다. 자, 들어주고. 자, 쇄골. 자, 위에 들어놓고 시작합니다. 쇄골 넓게, 쇄골 넓어진다. 쇄골 넓어진다. 셋. 자, 쇄골 넓어진다. 쇄골 넓어진다. 넓어진다. Up. 후. 쇄골 넓어진다. 쇄골 넓어진다. 넓어진다. Up. 후. 자, 쇄골 넓어진다. 쇄골 넓어진다. Up. 후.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랑 똑같이 넓어진다. 넓어진다. Up. 후.
배부 넓어진다. 넓어져요. 넓어져요. Up. 오케이, 나이스. 자, 자, 저희 하나 남았고, 자, 이번에는 진짜 중요한 코어 운동 하나 할 겁니다. 자, 탭. 자, 저희 숄더 탭 할 거고, 아이고, 하이 플랭크 상태 한번 잡아봅시다. 자, 하이 플랭크 상태 잡아서 처음에 어깨 너비 밑에 양손이 있어야 되고, 자, 양발 요렇게. 자, 뒤꿈치가 이렇게 붙은 거 아니에요? 엉덩이 내리세요. 이렇게 엉덩이 내리세요. 엉덩이 내리려면 내 발끝으로 쓰면 돼. 이렇게 발끝, 발끝, 그리고 머리를 앞으로 밀면 됩니다. 어, 요렇게, 요렇게. 먼저 플랭크부터 한번 해봅시다. 플랭크부터. 자, 여기서 자, 오케이. 양손 잘 잡았죠? 턱 당기고 오른발 살짝만 들어보세요. 오른발 내려놓고, 자, 반대발. 자, 왼발 살짝만 들어보세요. 삼 센티미터만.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너무 많이 들지 말고 삼 센티미터예요. 삼 센티미터. 내리고 다시 호흡하고 가다듬고 다시 오른발 삼 센티미터 up. 오케이. 후아. 잘 따라오고 있나요? 자, 제 cueing 똑같이 맞춰야 되고, 자, 이번엔 저희 탭까지 같이 갈 거예요. 어, 탭할 때 이거 마찬가지. 뭐 등에서 뭐 떨어지면 안 돼요. 자, 다시 가봅시다. 자, 저희 탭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오른손 뗄 때는 잘 들어보세요. 오른손 뗄 때는 왼손, 오른발. 왼손, 오른발이 오른손 뗐을 때 잘 지지하고 있어요. 시작! 하나, 둘, 셋. 내려놓고. 잘했습니다. 자, 이제 왼손 뗄 거예요. 왼손. 왼손 뗄 때는 오른손과 왼발이 잘 눌러져 있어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다시 가봅시다. 오른손 뗄 거예요. 그러면 하나, 둘, 셋. 와, 저도 지금 엄청 많이 떨리고 있어요. 자, 왼손 뗄 겁니다. 시작. 하나, 둘, 끝까지 버텨봅시다. 오케이. 와. 자, 와. 자, 요렇게 우리 또 오늘도 슬림 탄탄 몸매를 만들기 위해서 이십 분 같이 운동해봤는데 괜찮으셨나요? 자, 아까 마지막 동작 헷갈릴 수 있습니다. 오른손 뗄 때 왼손과 <laughs> 왼발이 같이 떨어져 있어요. 이거 처음엔 잘 안 들려요. 뭐라 하는지 잘 안 들리거든요. 근데 바, 한번 영상 끝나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른손 뗄 때 내가 어느 손을 더 세게 눌러야 되지, 바닥을? 그리고 왼손 뗄 때 어디를 더 세게 눌러야 되지? 요거를 생각하면서 해보시면 이 코어 운동에 엄청난 도움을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자, 너무 수고 많으셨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찾아뵐 테니까 아래에 어떤 후기 꼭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에 토대로 더 좋은 영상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